안녕하세요. 프라임센터 입주자 연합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건물 식당가나 카페를 이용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관리단에서 업종을 이용하여 갑질을 하고 있어 많은 피해자들이 고통받아왔다는 여러 제보를 받아 여러분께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강변 테크노마트 구 층에는 식당가가 위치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프라임센터에 근무하고 계신 임직원분들은 이곳에서 식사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개월, 몇 년씩 근무하고 계신 임직원분들의 입장에서는 구 층 식당가에서 즐길 수 있는 메뉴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더 트렌디하고 다양한 메뉴를 원하는 아쉬움이 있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구 층 식당가에서 제공되고 있는 메뉴는 기존의 건물 근무자들에게는 부족하고 우리 건물을 방문하는 고객들에게는 다른 건물에 비해 경쟁력 없는 메뉴들이 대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 층 식당가 여기저기 있는 공실도 눈에 띕니다. 코로나 이전부터 계속 공실로 방치된 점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저희 건물과 불과 몇 분 거리의 건물의 식당가입니다. 저희 건물과 멀지 않은 건물들은 화려한 인테리어, 친절한 서비스, 트렌디한 음식들을 제공하며 다른 건물들에 뒤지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경쟁하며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왜 우리 테크노마트는 서울에 있는 다른 건물들에 비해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상가 안과 밖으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고 도태되어 온 것이며 공실들이 방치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테크노마트 구 층에서 자율시장 경제의 핵심인 경쟁에 의한 서비스 수준 상승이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의 문제점을 짚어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첫째로 이십삼 년 전에 낡은 분양업종을 마치 금과옥조로 여기고 그 업종 제한으로 이익을 봐왔던 일부 커피숍 등의 구분 소유자들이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건물의 혁신과 변화를 온몸으로 저지하고 있어서입니다. 둘째는 그동안 이 건물 관리단과 관리회사가 업종을 제한 한정하여 갑질을 하고 있고 신규 업종이 들어설 때마다 부정부패가 만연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건물 테크노마트는 최초 분양 당시에 업종이 제한되어 있었고 이 업종을 관리단의 권한 하에 관리회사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업종 제한은 분양자를 보호하고 건물 전체의 형평 및 안정을 위해 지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이나 지난 지금 분양 당시와 현재의 시장 상황을 비교해 보았을 때 업종 제한이 아직까지 지속된다는 건 너무 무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크노마트에서는 업종을 변경하거나 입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관리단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요. 그런데 건물의 발전을 위해 일해야 하는 관리단이 오히려 업종 제한을 미끼로 창의적이며 경쟁력 있는 미래 상인들의 혁신 창업을 가로막고 오히려 창업을 방해만 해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A씨는 훠궈 및 마라탕 식당이 크게 유행했던 시점에 강변 테크노마트 구 층 식당가에 훠궈 전문점을 입점시키려 했습니다. 당시 구 층 식당가에 양갈비 전문점이 입점해 있었기 때문에 A씨는 기존의 중국집과 메뉴가 다르다고 판단하여 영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관리단에서는 훠궈는 중국 음식이기 때문에 기존의 중국집과 중복 업종이다라는 코미디 같은 어불성설로 창의적 신규 식당업자의 입점 승인을 거부했습니다. 대부분의 훠궈 및 마라탕 판매점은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중국집과는 분리되어 완전히 다른 종류의 식당으로 인식되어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건물에서는 단순히 중국에서 유래된 음식이라는 이유로 관리단의 훠궈 전문점을 입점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양갈비와 훠궈는 둘 다 중국 음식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단은 누군가에게는 양갈비 전문점 입점을 승인해 주었고 A씨에게는 훠궈 전문점 입점을 승인 거부하였습니다. 관리단 기존 입점 거부 사유에 따르자면 양갈비 또한 중국 음식이기 때문에 입점이 불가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관리단은 양갈비는 중국 음식이 아니다라는 어이없는 명분을 내세우며 양갈비 전문점이 영업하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수천 가지가 넘는 중국 요리를 판매할 권리를 테크노마트 구 층 식당가 전체에서 기존의 중국 음식점 단 한 곳에서만 판매해야 정당한 일일까요? 이 결정은 기존 중국 음식점 한 개소를 위해서 건물 전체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결정이 아닐까요? 이러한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음식점들이 새로운 변화에 맞춰가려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음식점의 입점을 막고 우리 사무동 인원들의 점심 저녁을 독점 공급하면서 지난 이십 년간 새로운 창의적 경쟁자를 물리쳐 왔습니다. 이런 일은 그저 단지 A씨만의 피해가 아닙니다. 구 층 음식 소비자인 우리 사무동 모든 입주자들의 피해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피해 사례입니다. B씨는 구 층 식당가에 버블티 전문점을 입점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관리단은 구 층에 커피 전문점이 이미 입점해 있으니 커피 업종이 중복되어선 안 된다며 메뉴에서 커피를 제외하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B씨는 음료 전문점에서 커피 판매를 못하는 것은 매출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 악조건이었으나 이를 억지로 감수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께서 알고 계시듯이 구 층 패스트푸드점에서는 커피 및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패스트푸드점의 지정 업종은 햄버거입니다. 관리단의 말대로 업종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면 햄버거가 업종인 패스트푸드점에서 다른 지정 업종인 커피와 아이스크림 등의 디저트류를 판매하는 것도 승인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관리단은 커피라는 업종을 일반 구분 소유자들에게는 철저하게 지킬 것을 강요하면서 대기업 프랜차이즈 업체는 예외를 두는 아주 차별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누구는 가능하고 누구는 안 되는 입점 승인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새로운 음식점을 도전하려고 뛰어든 음식점들은 기존의 음식점들이 가지고 독점하고 있는 업종을 빌미로 차단당하거나 관리단의 부정부패로 인해 입점조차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 층 식당가에는 누군가 새로운 음식점을 도전하는 것이 차단되고 대신에 누군가의 창의적인 새로운 시도를 중간에서 부패한 누군가가 앗아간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공정한 태도를 가지고 가장 건물의 발전을 위해야 할 관리단은 오히려 업종을 빌미로 구분 수요자들에게 차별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업종 제한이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는 것이며 관리단의 업종 승인 기준은 무엇일까요?
무려 이십삼 년 전에 지정된 업종을 아직까지 고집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관리단은 대형 평수의 구분 수요자들 및 대기업과 같은 힘있는 이들에게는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허가를 해주고 힘없는 누군가에게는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불리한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결국 관리단 대표위원회 선출 시 더 많은 득표를 얻기 위함이며 이는 결국 자신들의 부정한 권력을 계속 유지하고자 함입니다. 강변 테크노마트는 업종 제한이라는 자체적인 규제에 의해 전체 테크노마트 상가 활성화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음에도 과거의 구닥다리 업종을 똑같이 유지하면서 운영되고 있기에 건물이 발전되지 않는 것입니다. 급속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의 이런 분위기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십삼 년 전은 무선 호출기 삐삐를 들고 다녔던 시대였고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뭐든지 다 하는 모바일 세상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세상은 어마어마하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음에도 테크노마트 구 층은 과거 삐삐 시대의 분양업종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리단과 관리사와 그에 편승한 일부 구태의연한 특정 일부 구분 소유권자의 힘으로 변화의 기운을 억지로 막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두 개의 피해 사례는 우리 건물에서 업종 제한이라는 갑질을 톡톡히 당한 수많은 피해자들 사례 중에 단지 일부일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관리단뿐만 아니라 업종을 쥐고 자신들의 이득만을 위해 행동하는 일부 구분 소유자들에 대해 다뤄보며 우리 테크노마트가 도태될 수밖에 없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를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임센터 입주자연합에서는 이러한 부조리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억울한 비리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용기가 또 다른 피해자를 막을 수 있고 저희 건물의 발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